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러시아에 대한 중공의 우호와 지원은 블링컨 미 국무장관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중공과 러시아는 동시에 미국에게 남의 일에 상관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최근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발리에서 열린 지이십 회의에서 왕이 중공 국무위원과 다섯 시간 동안 회담을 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회담 후 기자들에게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부당한 전쟁, 북한의 핵 프로그램, 기후위기, 식량 안보, 세계 보건 및 약물 통제와 같은 양측이 협력할 수 있는 더 많은 분야를 언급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중공의 대만 도발과 홍콩 탄압, 소수민족 및 종교 대우, 신장 자치구의 집단 학살 문제 등이 포함됐다고 말했습니다. 블링컨 미 국무장관도 동시에 중공과 러시아의 동맹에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베이징이 중립을 자처하지만 그 입장을 고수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국민의 생명과 생계에 위협이 될 뿐만 아니라 중공과 미국이 지켜야 할 국제 질서에 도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베이징은 모스크바와 무제한 동반자 관계를 발표했고 시진핑은 우크라이나 국경에 러시아 군대가 주둔하는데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공은 유엔 및 기타 국제기구에서 러시아의 지지를 표명하며 이를 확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블링컨은 이번 회의는 유익했다며 모든 사람이 일어서서 러시아를 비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시진핑은 이십팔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전화통화에서 미국은 중공과 대만에 간섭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같은 날 크렘린궁도 미국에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강경한 성명이 중공과 러시아의 긴밀한 관계를 반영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공은 지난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 비판을 거부하며 중공과 러시아의 유대 관계가 더욱 긴밀해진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